리딩파워 완성 1강의 2번 문제입니다. Without appropriate emotions니까요. 적합한 감정 없이는. 근데 그 적합한 감정이라는 게 뭐를 포함하고 있죠? Some caring, 약간의 관심을 요하는 감정이에요. By each side니까요. 양측에 관해서요. 서로 서로요. 근데 for the welfare니까요. Of the other, 다른 사람의 행복에 대한 서로 간에 의한 관심을 포함하는 적절한 감정이죠. 여기까지요. 그래서 이게 없이는, 이런 감정 없이, 즉 사람을 이해해주는 감정이 없이는, 가주어 나왔죠. 가주어 나오고요. May be impossible, 아마 불가능할 거래요. 의미상의 주어 나왔죠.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자, 누가? 사람들이 resolve니까 해결하는 게 불가능할 거래요. 중요한 싸움, 다툼들을. 한마디로 맨날 이성적으로만 접근할 때 있잖아요. 넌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그게 아니라 보듬어 주라는 거죠. 그렇죠? 감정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그래서 이성적으로만 접근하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런 감정 없이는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 당신의 배우자가, 남편이든 아내든지 간에 당신의 배우자가 is feeling, 느끼고 있는데요. 무시당하고 그 다음에 unappreciated니까 감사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느끼고 있으면 a feeble이니까요. 상냥한, 여기 지금 주어가 직접 화법으로 엄청 길게 걸린 것 뿐이에요. 그래서 상냥한 do whatever you want, dear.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말하는 건 이건 감정이 안 실린 거예요. 알겠죠? 귀찮으니까 이런 느낌이라고 받아주세요. 그런 것들은 may only make, 오직 만들 뿐이래요. 상황을 악화시킬 뿐인 거죠. 그렇죠? 그럴 때는 포옹을 해주거나 아, 힘들었겠구나, 어떤 점이 힘들었어, 이렇게 얘기를 들어주고 나서 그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해주는 건 괜찮은데 갑자기 여보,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싶은 대로 해. 정말 무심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요. An exclusive는 배타적이고 예외적인데 여기서는 유일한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일하게 reliance, 의존해 버리는 거예요. 어디다가? on cold rationality니까요. 차가운 이성이죠. 감정으로 접근 안 하고 그냥 딱 로봇처럼 현상만 설명해주고 문제점만 제시해주는 거예요. 근데 뭐로써요? as a means니까 수단으로서죠. 어떤 수단? 이해하는 것의 수단이에요. 세계를 이해하는 것의 수단. 즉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아, 요래서 문제구나. 너 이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성적으로만 접근하는 그 의존도가 denies, 부인하는 거죠.
us, 우리를 뭐를 못하게 해요? access, 접근을 허용치 않는 거예요. deny us access니까 사형식이죠. 우리에게 접근을 허락치 않는다요. 어디에 대한 접근이냐면요. important realms니까요. 중요한 영역을 못 들어가게 해요. 근데 그 영역이라 함은 인간의 경험적 측면이니까 감정을 건드리지 못한다라는 거죠. 경험이라는 것은 여기선 감정적인 측면이에요. 근데 without which는요. 여기 접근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 감정적인 접근 없이는, 그 접근 없이는 우리는 아마 처리할 수, 즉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차이점을요. 문제점이라고 예, 의역할게요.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정리할게요. 그래서 이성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접근을 어디에? 감정에 대한 접근을 못하게 하는 거고요. 그 감정이라는 게 뭐예요? 감정 없이는 우리는 문제를, 즉 다른 점을 효과적으로 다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감정이 필요하다는 걸 계속 얘기하고 있죠. 이성이 중요한 게 아니다. 가볼게요. 감정들은 줍니다. 간접 목적어인 우리에게 직접 목적어인 단서들을 주죠. 간접, 이제 감정으로 접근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단서를 얻을 수 있어요. 뭐에 대한 단서냐 했더니 how we are being treated, 우리가 어떻게 대접받는지, 그리고 what we need, 우리가 그럼 그렇게 대접받았을 때는 무슨 요구가 필요한지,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해결책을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시당하고 그 다음에 감사받지 못하는 남편은 아마 덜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in need가 less in need니까요. 이성이 필요 없다라는 얘기로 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of an explanation of why he feels that way. 왜 그렇게 느끼는지 분석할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사실 그냥 안아주고 좋은 얘기만 해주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성은 덜 필요하게 되고요. 뭐보다 덜 필요하냐? 감정보다 덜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감정이 바로 뭐예요? 여기 of랑 of가 병렬이에요. 요거의 필요성이 여기는 더 많은 거예요. 근데 무슨 필요성이냐? 주말이 필요한 것 뿐이에요. 무슨 주말? 남편과의 주말인데 어디로부터 떨어지죠? 직장과 아이들로부터 떨어져서 남편과 아 이거 아내와 주말을 편안하게 보내는, 즉 편안한 감정을 나타낼 수 있는 휴식이 필요할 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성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감성적으로 접근해라 라는 내용의 글이었고요. 이제 어법 잡아드리고 변형 문제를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가주어 진주어니까 여기서 to부정사가 ing가 되거나 동사 원형이 돼서는 안 돼요.
그리고 감정은 항상 PP가 된댔죠. 사람은요. 얘가 ignoring 하면 안 될 거고요. 뒤에도 unappreciating 하면은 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whatever 같은 경우는 밑줄 쳐도 문제되지 않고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동사죠. 그래서 수일치로 deny가 되면은 안 되고요. 주어는 얘입니다. reliance요. 물론 앞에 복수의 명사가 means처럼 보이는 것밖에 없어서 크게 어려운 거는 아닌데요. 그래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가 괜찮았어요. 어법 문제로 만약 선생님 낸다면 여길 낼 거예요. without which요. 얘는요, without them이 되면 오답이에요. 일단 그렇게 기억해 주세요. 근데 이거를 선생님이 더 어렵게 내. 방법은 좀 어렵게 내잖아요. 만약 더 어렵게 내면 and 한 다음에요. without them은 가능합니다. 아, 여기선 them이 아니라 그리고 it이었구나. it으로 보든 뭐 어찌됐든 여기선 them으로 보든 상관없어요. without and without it은 가능하고요. 그냥 it은 불가능해요. without it은 불가능해요. 알겠죠? 그럼 뭐 나중에 천천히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외워주세요. without which입니다. 그리고 간접 의문문이죠. are가 앞으로 나가서 how are we 하면 안 되고요. 아, 그리고 여기도요. effectively 있죠. 이거 effective 하면 안 돼요. 부사가 돼야 됩니다. 부사. 그리고 여기 수동태 있죠. being treated. 얘도 밑줄 쳐도 틀리지 않는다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고요. 그냥 treating 하면 안 되겠죠. 여기도 간접 의문입니다. does 안 돼요. 간접 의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따라야 됩니다. 오케이, 그럼 어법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다른 변형 문제를 잡아드릴게요. 여기는 빈칸을 한번 잡아볼게요. 빈칸이 결과적으로는 감정으로 접근해라 라는 거니까요. 여기 뭐가 없으면 안 된다고요? 적절한 감정이 없으면 안 되는 거고요. 그럼 그 적절한 감정이라는 게 뭐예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a weekend with his wife away from work and children 정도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서술형도 한번 봐드릴게요. 서술형 두 군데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without which 부분이 어려웠습니다. 예, 만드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clues도요. about 간접 의문문이 수동태 진행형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